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어, 아침 묵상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어, 이렇게 졸리고 또 때론 힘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구별해서 첫 시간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를 주실 줄이라 믿습니다. 오늘은 인간을 지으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예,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죠. 세상을 지으실 때, 어, 칠 일에 걸쳐서 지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칠이라는 숫자는 칠이라는 숫자를 중심으로 해서 날짜를 구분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칠 일 동안 창조를 하셨다는 내용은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른 창조의 뭐 다른 신화나 전설과 다르게 성경은 칠 일 동안, 어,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럼 칠 일 동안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다고 그랬죠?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배경을 지으셨다고 그랬죠. 그래서 첫째 날은 빛이 있으라 하면서 공간을 지으셨고, 둘째 날은 하늘과 바다를 지으셨고, 셋째 날은 육지와 바다를 나누셨죠. 그 다음에 넷째 날부터 다섯째, 여섯째 날까지는 그 사이를 채우셨다라고, 어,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넷째 날에는 우주를 별들로 채우셨고, 다섯째 날에는 둘째 날 만드신 하늘과 바다를 채우셨고, 여섯째 날에는, 어, 땅을 만드시고 그 땅을 채우셨어요. 채우셨을 때 동물을 만드시고 맨 마지막에 뭘 만들었냐면 사람을 지으십니다. 그러면 인간을 지으실 때 어떻게 지으셨을까요? 우리 이십육 절 말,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인간을 만드셨는데 나머지 모든 것을 만드신 다음에 인간을 만드셨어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죠. 주인공 맨 나중에 등장을 한다고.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의 정수로서 가장 핵심으로서 인간을 창조하셨죠. 근데 인간을, 인간을 창조하실 때 좀 특이하게 창조하셨어요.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홀로 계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이 어느 순간 생겨난 게 아니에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삼위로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뭘 볼 수가 있냐면 삼위 되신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창조의 동기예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외로워서 인간을 지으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의 신화나 전설을 보다 보면 신이 외롭고 어, 홀로 있어서 어, 세상을 창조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 계셨고 삼위 하나님이 충분히 서로를 사랑하시고 관계를 누리시고 외롭지 않으셨어요. 충만한 사랑의 관계 가운데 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세상을 지으신 목적이 외로움 때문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새로 세상을 왜 지으셨을까요? 그것은 삼위 하나님이 누리는 그 사랑의 관계를 뭐 하기 위한 거예요? 함께 누리게 되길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였죠. 여러분, 우리가 남녀가 사랑을 하면 결혼을 합니다. 남녀가 사랑을 하면 결혼하면 여러분 결혼하면 어때요? 행복하죠. 둘만 있어도 행복해요. 세상 아무것도 없어도 남녀 두 명만 함께, 부부가 함께 있으면 행복한 게 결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자녀를 낳습니다. 자녀를 왜 낳아요? 자녀가 필요해서 낳습니까? 자녀를 낳으면 얘가 나중에 돈을 벌어서 날 먹여 살릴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자녀를 낳아요? 아니죠. 그런 생각으로 경제적인 관계로 자녀를 낳으면 그 사람 바보예요. 현대사회에서 자녀 키우는데 얼마나 많은 우리가 에너지를 듭니까? 혼자 사는 게 더 편하죠. 자녀를 낳는 이유는 자녀가 필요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 외로워서 자녀를 낳습니까? 외로워서 자녀를 낳는 게 아니에요. 부부가 사랑을 하고 정말 그 사랑의 관계를 누리다 보면 어떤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거예요? 그 사랑을 나누고 싶은, 그 사랑을 확장하고 싶은, 그 사랑을 나눌 또 다른 존재를 원해서 그 사랑 때문에 세, 자녀를 낳는 거예요. 자녀를 낳는 이유는, 동기는 뭐 경제적인 문제나 다른 이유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동기는 사랑이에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신 이유, 동기가 뭐냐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에요. 서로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사랑을 누리다 보니까 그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을 누리기 위해서 세상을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신 거예요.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리신 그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누리게 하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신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이 우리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기를 또한 보게 되지만 우리를 살아갈 삶의 목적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뭐예요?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지으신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 삶의 목적은 뭐예요? 이 사랑에 있어요. 사랑을 누리고 사랑을 나누는 것. 그것이 인간의 참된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요즘 현대사회는 자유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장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를 뭐로 이야기하냐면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자유. 그런데 진정한 자유는 무엇이냐면 자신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자기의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자유해져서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때 우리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왜요? 인간은 사랑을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의 모양으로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사랑하, 창조하신 동기를 보게 돼요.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보게 돼요. 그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럼 반대로 우리는 얼마나 이 사랑을 추구하고 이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어떤 글에서 하나 봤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어떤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컴패션이라고 아시죠? 컴패션이라고 어, 제삼 세계에 있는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돕는 사역이에요. 사실은 재밌는 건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컴패션의 도움을 받았던 나라예요. 육이오 전후에 우리나라에 많은 전후 고아들이 있었잖아요. 그때 컴패션이 들어와서 우리 아이들을 돌봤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 경제적 부유해지면서 다른, 다른 나라들, 또 필요한 나라를 돕게 되죠. 근데 어떤 사람이 어, 필리핀에 있는 어떤 아이를 한 명을 이렇게 까르디라는 아이를 돕고 있었어요. 돕고 있는데 이런 컴패션을 하다 보면 그 친구가 맨날 사진을 보내거든요. 근데 사진을 보내는데 맨날 똑같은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 맨날 똑같은 사진, 표정으로 똑같이 부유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내서 얘는 맨날 왜 똑같은 사진을 보내지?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도 계속 후원을 했죠. 계속 후원을 했는데 조금 하다 보니까 좀 지겨운 마음이 들었대요. 맨날 똑같은 사진도 보내고 내용도 똑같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후원을 그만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랬을 때 이제 마지막으로 그 까르디라는 아이가 편지를 보냈대요. 편지를 보냈는데 이번에 사-, 보니까 사진이 달라요. 사진이 다른데 어떤 사진이었냐면, 어, 사진에 등장한 아이가 다른 아이예요. 그리고 옷도 전혀 다른 옷을 입고 다른 아이가 보내줬는데 그 사진 밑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선생님, 저희는 선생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선생님 덕분에 제 동생이 이렇게 학교를 무사히 마칠 수가 있었어요. 이 까르디라는 아이를 후원했는데 이 까르디라는 아이가 그 돈을 갖고 동생을 먹이고 동생을 교육시킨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늘 똑같은 모습이었던 거예요.
참 그 모습을 보고 되게 많이 감동이 됐대요. 그렇잖아요. 나 살기도 힘든데 동생을 먹이느라고 그렇게 됐던 거예요. 키우느라고. 그러면서 아, 내가 이 돕는 게 의미가 있었구나. 그러면서 뭐라고 돼, 썼냐면, 선생님 정말 우리는 선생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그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결국에 우리는 어떤 존재를 지음받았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섬기고 그때 참된 기쁨을 누리게 지음받은 거예요. 이 까르다는 애가 동생을 사랑하고 섬겼던 것처럼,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을 후원하고 섬겼던 것처럼. 바라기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얼마나 정말 이 사랑을 추구하고 또 사랑을 위해 사, 사랑을 추구하고 사랑을 어, 추구하는 사람인지. 그래서 오늘 하루는 정말 우리를 지으신 목적 그대로 정말 사랑을 추구하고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베풀고 사랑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는 고백을 담아서 오늘 하루 또 살아가고 작은 삶 가운데 작은 실천 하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